여름 필수템, 신일 써큘레이터, 여름 더위에 맞서 싸우는 최고의 선택. 리모컨으로 조종하는 바람의 매직을 느껴보세요. 더운 여름날 팬을 끄기 위해 번거롭게 일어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. 그 불편함을 해결해줄 최고의 선택은 바로 신일 에어 서큘레이터 SIFS 20SC입니다. 간단한 리모컨 조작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타이머 기능 덕분에 원하는 시간에 자동 종료되어 더욱 스마트한 생활이 가능합니다. 33W의 낮은 소비 전력으로도 강력함을 자랑하는 이 제품은 유압풍 모드로 아이가 있는 집에서도 조용하고 부드러운 바람을 제공합니다. 실제 사용자 후기에서도 아이들 방에 두었는데 산들바람처럼 시원하고 조용해서 아주 만족스럽다고 하네요. 또한 에어컨과 함께 사용하면 주방까지도 시원하게 만들 수 있어 그 활용도가 정말 기대 이상입니다. 신일 에어 서큘레이터와 함께라면 일상의 쾌적함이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됩니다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